일부. 그날 밤 엄마는 아무 말 없이 내 손을 잡았다. 잠이 오지 않는 밤입니다. 시계 초침이 귓가를 파고듭니다. 이럴 때마다 떠오르는 장면이 하나 있습니다. 비가 내렸던 다섯 해 전. 병원 복도 형광등이 흐릿했고 나는 벽에 기댄 채 숨을 고르고 있었습니다. 문을 열자 엄마는 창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티비도 꺼져 있었고 심전도 기계만 삑삑 울렸습니다. 나는 침대 옆 의자에 앉았습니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동안 미뤄둔 전화와 방문이 한꺼번에 목을 조였습니다. 그때 엄마가 손을 내밀었습니다. 마른 손등엔 주사 자국이 가득했습니다. 나는 그 손을 잡았습니다. 차가운데 이상하게 따뜻했습니다. 엄마는 눈을 감았습니다. 그러다 아주 미세하게 입술을 떨리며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그 도시락 기억나니? 나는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잊고 살았던 단어가 심장을 세게 두드렸습니다. 어린 시절 새벽마다 도시락을 싸주시던 엄마. 그 도시락 때문에 우리는 웃었고 결국엔 멀어졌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엄마는 다시 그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왜 하필 마지막 순간에 그 말을 남겼을까? 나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눈물이 차올랐지만 울면 엄마가 더 걱정할 것 같았습니다. 비는 창문을 두드렸고 병실 시계는 밤 열 시를 가리켰습니다. 그러나 내 시간은 멈춰 있었습니다. 엄마 손끝 온도가 천천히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나는 마지막이라 생각 못했습니다. 그래서 더 꽉 잡았습니다. 그날 이후 나는 도시락 냄새만 맡아도 가슴이 저립니다. 그리고 오늘 밤 또 잠이 오지 않습니다. 엄마가 남긴 그 한마디가 여전히 내 안에서 울립니다. 이제 이야기를 그 도시락이 무엇이었는지부터 처음으로 꺼내보려 합니다. 다음 편에서 새벽 공기를 가르며 엄마가 싸던 도시락 가방 속으로 시간을 돌려가겠습니다. 이 부. 도시락 가방 속의 새벽. 엄마는 매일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났습니다. 나는 이불을 뒤집어 쓴 채 부엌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며 눈만 깜빡였습니다. 작은 냄비에 국을 데우는 소리, 김을 굽는 소리, 스테인리스 도시락 뚜껑 닫는 소리.
그건 우리 집의 아침 종소리였습니다. 엄마는 늘 조용했습니다. 말수가 적었고 항상 같은 손놀림으로 도시락을 쌌습니다. 국, 김치, 계란말이. 그리고 마지막에 꼭 하나 넣던 것. 조그만 사과 조각이나 따뜻한 밥 위에 올려진 깨소금 한 줌. 나는 그 도시락이 부끄러웠습니다. 친구들 도시락엔 소세지, 돈가스가 있었고 나는 늘 똑같은 반찬이 반복됐습니다. 어느 날 도시락 뚜껑을 열었는데 밥 위에 김이 하나 놓여 있었습니다. 그 위에 볼펜으로 쓴 메모가 있었습니다. 잘 먹고 힘내. 오늘도 엄마는 응원해. 나는 그 쪽지를 누가 볼까봐 얼른 숨겼습니다. 부끄러웠습니다. 촌스럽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날 오후 나는 도시락을 교실 뒤편에 숨겨두고 매점에서 라면을 사 먹었습니다. 그리고 도시락은 집으로 가져가지 않았습니다. 엄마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도 여전히 똑같은 시간에 도시락을 쌌습니다. 메모는 더 이상 없었습니다. 몇 주 뒤 도시락통 뚜껑을 여니 밥 위에 굵은 멸치볶음이 가득했습니다. 내가 제일 싫어하는 반찬이었습니다. 나는 그 자리에서 뚜껑을 덮었습니다. 그리고 친구에게 말했습니다. 오늘은 도시락 안 싸왔어. 그날 밤 엄마는 말없이 도시락통을 씻고 있었습니다. 나는 슬쩍 고개를 돌렸고 엄마의 손등에 작은 반창고가 붙어 있는 걸 봤습니다. 그날 이후 도시락은 싸지지 않았습니다. 엄마는 매일 아침 내가 깨기 전에 시장에 다녀왔고 아침밥만 차려줬습니다. 나는 말도 없이 그걸 먹었고 그 일은 우리 사이에서 다시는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그게 처음으로 엄마와 나 사이에 말없는 벽이 생긴 날이었습니다. 나는 잊고 살았습니다. 그 도시락도 그 메모도 그 반찬도. 그런데 병실에서 엄마가 마지막으로 한 말이 그 도시락 기억나니? 였습니다. 그 말에 나는 갑자기 그날이 떠올랐고 숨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그 도시락에 들어있던 것이 내가 거절했던 모든 마음이었다는 걸 이제서야 알았습니다. 삼 부에서는 도시락 이후 점점 멀어져간 엄마와 나의 청춘기를 마주하게 됩니다. 다음 편으로 이어집니다. 멀어진 거리, 닫힌 마음. 중학교에 들어가면서 나는 변했습니다. 엄마를 부르던 목소리는 짧아졌고 대답은 늘 짜증 섞였고 엄마의 말에는 알았어 대신 됐어로 답했습니다.
엄마는 묻지 않았습니다. 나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침묵이 편하다고 착각했습니다. 나는 친구들과 늦게까지 피씨방에 있었고 엄마는 불을 켜둔 채 혼자 밥을 먹었습니다. 집에 들어오면 식탁에 랩이 씌워진 밥상이 놓여 있었습니다. 따뜻하지 않았지만 늘 국은 미지근했습니다. 그 시간에도 엄마는 깨어 있었다는 뜻이었습니다. 고등학교 때 엄마는 도시락을 다시 싸겠다고 했습니다. 그땐 급식이 있었지만 엄마는 반찬을 더 정성스럽게 해주고 싶다며 새 도시락통을 사왔습니다. 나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런 거 안 싸도 돼. 민망하니까. 엄마는 아무 말 없이 도시락통을 싱크대 아래 넣었습니다. 그날 저녁 엄마가 고른 반찬은 오이소박이였습니다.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였습니다. 나는 그걸 남겼고 엄마는 묻지 않았고 우리는 점점 멀어졌습니다. 대학에 붙은 날 엄마는 저녁밥을 두 번이나 차려줬습니다. 고기를 굽고 국을 데우고 김치를 꺼내고 밥을 새로 지었습니다. 나는 핸드폰을 보며 말했다. 됐어. 먹고 나가야 돼. 약속 있어. 엄마는 웃었습니다. 그러고는 혼잣말처럼 말했습니다. 그래도 도시락 싸던 때가 좋았는데. 나는 못 들은 척했습니다. 시간이 없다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그날 밤 늦게 들어오니 싱크대에 쌓인 그릇 위에 하얀 도시락통이 하나 올라가 있었습니다. 뚜껑은 열려 있었고 밥풀 몇 개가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엄마는 내 방문 앞에서 잠시 멈췄다 지나갔습니다. 나는 눈을 감은 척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 소리를 다 듣고 있었습니다. 그 이후 우리는 그 어떤 사소한 말도 자주 나누지 않았습니다. 엄마는 아픈 몸을 숨겼고 나는 바쁘다는 핑계로 자리를 비웠습니다. 그렇게 서로를 피하며 십 년이 흘렀습니다. 병원에서 엄마 손을 잡기 전까지 나는 엄마가 어떤 마음으로 그 침묵을 견뎌왔는지 상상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그 병실 안 마지막으로 마주한 엄마의 숨결과 내가 깨달은 것들을 전하겠습니다. 사부로 이어집니다. 병실의 시간, 말 없는 대화. 엄마가 쓰러졌다는 연락은 오전 열 시쯤이었습니다.
나는 회의 중이었고 전화를 받자마자 말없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병원에 도착했을 땐 이미 중환자실로 옮겨진 뒤였습니다. 의사는 당장 위험하진 않지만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그 시간이 얼마나 남아있는지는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습니다. 엄마는 눈을 감고 누워 있었습니다. 팔에는 주사바늘이 꽂혀 있었고 산소 마스크 너머로 가쁜 숨이 오갔습니다. 나는 멍하니 그 옆에 앉아 엄마 얼굴을 바라봤습니다. 생각보다 작아 보였습니다. 어릴 때는 그렇게 크게만 느껴졌는데 그날은 꼭 접힌 종이처럼 작고 얇고 조용했습니다. 며칠이 지나 엄마는 일반 병실로 옮겨졌고 나는 매일 저녁 퇴근 후 병원에 갔습니다. 우리는 말을 많이 나누지 않았습니다. 엄마는 눈짓으로 대답했고 나는 고개로 반응했습니다. 말은 없었지만 그 침묵 안엔 수없이 많은 감정이 있었습니다. 하루는 엄마가 창밖을 가리켰습니다. 노을이 지고 있었습니다. 나는 예쁘다라고 말했지만 엄마는 고개를 천천히 저었습니다. 그리고 손을 내밀었습니다. 나는 그 손을 조심스럽게 잡았습니다. 그 손은 거칠고 마르고 하지만 분명히 따뜻했습니다. 그때 엄마가 입을 열었습니다. 그 도시락 기억나니? 나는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 한마디가 가슴 깊은 곳을 세게 때렸습니다. 너무 늦었는데 이제야 기억이 났습니다. 너무 늦었는데 이제야 이해가 됐습니다. 엄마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엄마의 손을 감싸쥐며 작게 속삭였습니다. 엄마 미안해. 정말 미안해. 엄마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나는 그걸 보지 않으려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아무 말 없이 손을 꼭 잡고 있었습니다. 서로에게 그게 마지막 말이라는 걸 알고 있었던 것처럼. 그 다음 날 새벽, 엄마는 조용히 숨을 멈췄습니다. 나는 그 손을 놓지 않았습니다. 차가워질 때까지 계속 쥐고 있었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그 이후 내가 다시 만난 엄마의 흔적에 대해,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이야기를 듣는 당신에게 드리고 싶은 말을 전합니다. 마지막 오부로 이어집니다.
다시 만난 온기. 엄마가 떠난 뒤 나는 병원에 남아 혼자 하늘이 밝아오는 걸 봤습니다. 병실은 조용했고 이불 끝에 남은 엄마의 체온만이 그날의 마지막 기억이었습니다. 장례식 내내 나는 울지 않았습니다. 눈물이 안 나오는 게 아니라 어디서부터 울어야 할지 몰랐습니다. 사람들이 돌아가고 집으로 돌아왔을 때 식탁 위에 작은 종이 상자가 놓여 있었습니다. 엄마가 남긴 물건들이었습니다. 작은 메모지 한 묶음, 다 쓴 수첩, 그리고 오래된 도시락통. 그 도시락통은 플라스틱 뚜껑이 약간 금이 가 있었고 내 이름이 스티커로 붙어 있었습니다. 뚜껑을 열었을 때 그 안에는 작은 메모가 한 장 접혀 있었습니다. 다시 태어나도 너의 엄마이고 싶다. 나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조용히 도시락통을 가슴에 안았습니다. 그 순간 엄마의 손 온기가 다시 느껴지는 듯 했습니다. 그 도시락 하나에 수십 년의 사랑이 담겨 있었는데 나는 너무 늦게 알았습니다. 그 뒤로 나는 매년 엄마 생일이 되면 혼자 도시락을 쌉니다. 계란말이, 멸치볶음, 김, 그리고 조그만 사과 조각 하나. 혼자 도시락을 열고 조용히 말합니다. 엄마, 오늘은 내가 싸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이 이야기를 잠 못 드는 밤에 듣고 있는 당신께 한 가지 말 전하고 싶습니다. 혹시 떠올리는 사람이 있나요? 아직 늦지 않았다면 오늘 지금 그 손을 꼭 잡아주세요. 말로 하기 어렵다면 밥을 차려주세요. 아니면 조그만 도시락이라도 괜찮습니다. 사랑은 말보다 그런 사소한 일상 속에 숨어 있습니다. 그 손을 놓치기 전에, 그 온기를 기억하기 전에 이제 눈을 감고 그 사람을 떠올려 보세요. 이 밤이 그리움이 아니라 감사함으로 끝나길 바랍니다. 잘 자요. 편히 주무세요. 그리고 내일은 오늘보다 따뜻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날 밤 멈춘 시계, 새벽 세 시를 넘긴 시각, 병실은 고요했고 심전도 기계 소리가 느리게 울렸습니다. 엄마는 숨을 고르게 쉬고 있었지만 표정은 조금씩 힘이 빠져 보였습니다.
나는 여전히 엄마의 손을 쥐고 있었습니다. 말없이 그 손끝의 온도만 느끼며 눈을 감은 채 엄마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나 잘한 엄마였을까? 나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말을 하면 울 것 같아서 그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너는 잘 자랐어. 그거면 됐지. 그 말이 엄마가 내게 전한 마지막 문장이었습니다. 그 뒤로 엄마는 더 이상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자리에서 일어나 이불을 정리하고 엄마의 머리맡을 조심스럽게 만졌습니다. 온도는 여전했지만 감각은 달랐습니다. 시계는 멈추지 않았지만 그 순간 내 시간은 멈췄습니다. 창밖엔 비가 그쳐 있었고 새벽 공기가 병실 틈으로 스며들었습니다. 나는 커튼을 살짝 걷고 천천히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그때 기계가 낸 소리는 단 한 번 길고 낮게 울렸습니다. 간호사가 달려왔고 의사는 무언가를 확인했습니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엄마 손을 끝까지 놓지 않았습니다. 그 손이 식어가는 속도가 너무 천천히 느껴졌고 그래서 더 고통스러웠습니다. 눈물이 뺨을 타고 흘렀지만 나는 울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에 슬픔보다 미안함이 더 컸기 때문입니다. 엄마. 딱 그 한마디만. 나는 아주 작게 조용히 불렀습니다. 대답은 없었지만 그 말이 방 안에 오래 머물렀습니다. 그날 병원 시계는 새벽 네 시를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그 후로 나는 어느 시계를 봐도 그 시간이 먼저 떠오릅니다. 다음 편에서는 엄마가 남긴 물건들과 그 속에 담긴 마지막 마음을 마주합니다. 칠 부로 이어집니다. 상자 속 기억. 장례를 마친 뒤 집은 조용했습니다. 낯익은 공간인데 모든 게 낯설었습니다. 엄마가 없는 집은 집이 아니었습니다. 식탁 위에 작은 상자가 하나 놓여 있었습니다. 흰 종이 상자였습니다. 누가 둔 건지 몰랐지만 열어보자 엄마의 글씨로 쓴 메모지가 한 묶음, 그리고 다 낡은 도시락통 하나가 들어 있었습니다. 그 도시락통은 뚜껑 한쪽이 깨져 있었습니다. 안에는 조그마한 편지 한 장이 접혀 있었습니다. 다시 태어나도 너의 엄마이고 싶다. 나는 숨을 멈춘 채 그 문장을 몇 번이고 읽었습니다. 도시락통을 들어 올리자 안쪽 벽면에 연하게 남은 밥풀 자국이 보였습니다. 그건 수년 전 내가 거절한 밥이었습니다.
엄마는 그 도시락을 계속 간직하고 있었던 겁니다. 깨지지 않게 조심조심. 나는 거기서 엉엉 울었습니다. 그제야 참았던 눈물이 한꺼번에 쏟아졌습니다. 그 도시락은 엄마의 사랑이었고 내가 무심코 외면했던 마음이었습니다. 서랍을 열자 더 많은 메모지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날씨가 흐리다. 내 감기 조심해. 면접 잘 보고 와. 내가 멀리서 응원할게. 오늘도 고생했다. 사랑한다. 그 모든 글들이 단 한 번도 내게 도착하지 못했던 엄마의 편지들이었습니다. 아마 엄마는 그 메모를 매일 써놓고 전하지 못했을 겁니다. 나는 그 종이들을 한 장 한 장 펼쳐보다 결국 두 손으로 감싸 안고 무릎을 꿇었습니다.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그 사랑이 나를 이렇게 무너지게 했습니다. 다음 편은 이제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당신께 전하고 싶은 마지막 말입니다. 마지막 팔 부로 이어집니다. 당신에게 전하는 이야기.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당신께 오늘 밤 한 사람을 떠올리셨나요? 가장 가까웠지만 가끔은 멀게 느껴졌던 사람. 사랑한다는 말을 한 번도 직접 하지 못한 사람. 그 사람이 지금 곁에 있다면 부디 오늘만큼은 눈을 마주쳐 주세요. 말이 어렵다면 따뜻한 밥 한 끼로도 괜찮습니다. 조금 늦은 귀가도 괜찮습니다. 그저 내가 당신을 기억하고 있다는 걸 작은 행동으로 보여주세요. 사랑은 거창한 고백보다 매일 반복되는 평범한 마음에 담겨 있습니다. 엄마가 제게 남긴 도시락처럼 작고 단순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평생을 버틸 힘이 들어 있었습니다. 이야기를 들으며 누군가 떠오르셨다면 그 마음을 오늘 흘려보내지 마세요. 시간은 늘 있는 것 같지만 막상 돌아보면 짧기만 합니다. 이 밤 그리움으로 끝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조금은 따뜻해지고 조금은 용기 내서 한 사람에게 다가가는 계기가 되기를. 잠들기 전 당신에게 작은 위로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당신도 누군가에게 이 이야기를 전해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수고 많으셨습니다. 편히 주무세요. 내일은 더 따뜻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언제든 다시 들으셔도 좋습니다. 지금 잠이 오지 않는 누군가가 있다면 이 오디오북을 살며시 건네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당신의 밤이 조금 덜 외롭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영상에 큰 힘이 됩니다. 잠이 안 오시는 분들께 공유해주세요. 다음 원하시는 주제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